여러분, 이것 좀 보세요. 오마이가 AB 슬라이드 복근 운동기구가 지금 쿠팡 골드박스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나왔어요. 네이버 쇼핑에서는 최저가 육만 원대인데 지금 쿠팡에서는 단돈 이만 칠천팔백 원. 이게 말이 됩니까? 여러분, 복근을 만들려다 지갑에 근육이 빠지는 줄 알았는데 이제 지갑은 살찌고 뱃살은 빠질 일만 남았네요. 홈트하면서 아 힘들어 하고 쓰러지려다가도 이 가격 생각하면 다시 일어나게 될 거예요. 이 정도 가격에 이런 운동기구를 샀다고? 하면서 말이죠. 게다가 이름부터가 재밌잖아요. 오마이가 운동하다 절로 나올 말 같아요. 슬라이드 하면서 복근 만들고 가격 생각하면서 웃음근도 만들고 일석이조네요. 자, 이제 핑계는 그만. 이 가격에 이런 기회 놓치면 평생 후회할지도 몰라요. 클릭 한 번에 복근의 꿈이 우리 집으로 슬라이딩. 오늘부터 우리 모두 식스팩을 향해 고고싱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